비로소 시의 흰 백자라. 시백이 멋진 선미인 것 같으니 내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마. 그럼 전 시백의 아버지를 하겠습니다. 네! 화살! 한양성 안에 한 상봉이 있었는데 상봉은 자신의 아들 이시백과 박처사의 딸인 박씨와 혼인을 약조한다. 혼인 당일 신부가 얼굴을 가렸던 나삼을 벗었더니 얼굴은 검고 눈은 달팽이고 안불자귀의이 험한 밤이 키는 팔참 정신이요한판은 비틀어지고 날이리는찰뚝마리처럼굽 있었다네 시백은 용보가 추하고 더러운 박씨를 매우 미워해 잠깐만! 이거 시백이라잖아 별로잖아 바꿔 내가 시백의 아버지 할 거야. 싫어요. 그런 법이 어디 있어요. 얼른 읽으세요. 미안하오. 시백은 용모가 추하고 더러운 박씨를 매우 미워해. 박씨는 홀로 빈방에서 잠자기만을 일삼았다. 그러던 어느 날, 박씨가 시백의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이는 모두 용가추 리내 말을 듣지 아니하 너를 하이 가문의 운수가 불조만당을 지어주마 그리하여 박씨는 몸종 개화와 함께 초당에 같이 거쳐 하는데 그 초당의 이름을 비화나 이라고 하였으며 수원엔 여러 색깔의 나무를 심고, 개화와 함께 오색특을 가져다. 전날 밤 박씨가 신비한 꿈속에서 본 청옥 연적이 연못 위에 놓여 있었다. 안가워서그연적을 가져와 개화에게 명해 시백에게 말을 전하라 했다. 아가씨께서 그리 말씀이 있나 하시니 잠깐 이화하으로 내려오소서. 요망한 개집이 장구가. 시랭이 꾀로 하니엔 이건 당구라니, 저기 있겠는가? 시랭이 개화를 잡아래. 뭐 하세요? 얼른 얘기해요. 큰매 30대로 엄중히 다슴을 물리치니, 이에 박씨가 하늘을 놀아 탄식하며 말했다. 박씨의 말대로 한이0백은 1등 창원을 하게 되고 머리에 는 어사화를 쓰고 몸에는금복옥대를 걸치고선 의기당당하게 집에 돌아왔다. 이튿날 축하하는 잔치를 베풀었는데 박씨는 잔치에 참석하지도 못한 채 홀로 피화랑에 앉아 있었으